볼까요? 준비됐어요? 하나, 둘, 셋! 말씀. 네!
친구들 샬롬.
블루, 너 왜 이렇게 목에 힘이 들어갔어?
너 그거 알아?
목에 힘 좀 빼.
너 그거 알아? 나는 정말 힘센 사람을 알고 있지. 난 항상 날 지켜주신단 말이야. 그 힘센 사람이. 힘센 분이. 힘센 분.
너 좀 이상한 것 같아. <laughs> 너 설교 전에 네가 대사를 틀렸잖아. <laughs> 설교 전에 네 블루 헬멧이 안 맞는다고 투덜대고 낑낑대지 않았어?
그거 봤어? 좀 헬멧이 작아서 낑낑댔는데. 하지만 나는 오늘 설교 말씀을 들으니까 몸에 막 힘이 생기는 것 같아.
잠깐, 그 설교 내용?
응.
여호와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시라는 거?
응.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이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라는 설교 내용?
그래. 내 주변에 대통령을 알고 있다고 이렇게 몸에 막 힘주고 다니는 사람이 있는데 우리 하나님은 대통령보다 더 강하고 힘이 세시니까 이렇게 날 지켜주신다고 생각하니까 막 몸에 힘이 생기는 거야. 막 이렇게.
그래, 힘이 생기니까 대사도 조금 버벅대는구나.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우리 강하신 하나님이 항상 우리를 지켜준다는 거를 생각하며 생활했으면 좋겠어요.
아, 맞아. 그게 이번 달 말씀 암송에 있어. 핑크 부탁해.
나와라 성령의 검, 친구들에게 알려줄 말씀을 보여줘. 야!
자, 친구들 큰 소리로 따라하는 거예요. 나와라 말씀 손. 여호와는 나를 지키시는 자라.
나를
시편 121편 5절 말씀. 아멘. 친구들 너무 잘하는데요. 다시 한 번 더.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시편 121편 5절 말씀.
아멘.
아멘.
영아부 친구들, 우리 강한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영아부 친구들을 항상 지키고 보호하세요. 그러니까 우리 영아부 친구들은 무서워하지 말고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힘차게 생활하는 거예요. 알았죠? 예. 야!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신갑주 입고 모든 악함과 대적하는 말씀의 블루!
알파 오메가 처음과 나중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말씀의 핑크.
친구들 안녕이라고 할 줄 알았죠?
안녕.